빅뱅 전 멤버 승리가 지난 9일 강원도 철원 육사단으로 입대했습니다. 승리는 지난 2019년 2월 첫 경찰 조사를 받은 지 376일 만이자 입영 연기 1년여 만에 현역 군인 신분이 됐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여파로 이른바 드라이브 스루 형태로 입소자의 신분을 확인하는 등 다소 분주했던 현장에서 승리는 검은 마스크와 편안한 복장으로 취재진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승리는 취재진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인사만 한 채 어떠한 말도 하지 않고 급히 입소했습니다. 승리는 5주 정도 소요되는 기초 군사훈련을 시작으로 약 2년간의 본격적인 현역 군생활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승리는 2018년 12월 발생한 클럽 버닝썬에서의 폭행 시비 사건 이후 마약 투약, 경찰 유착, 탈세 등의 수상한 혐의가 포착돼 경찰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당시 버닝썬 실소유주라는 타이틀로 주목을 받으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후 경찰이 승리의 성매매 알선 및 성접대 의혹 정황까지 포착하며 더 큰 파장을 일으켰고, 이에 더해 가수 정준영의 불법 촬영 동영상 유포 의혹까지 터지면서 사태는 2019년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든 최악의 성추문으로까지 번졌습니다. 승리는 지난 2019년 2월 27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자진 출두한 이후 총 18차례 경찰 조사를 받았으며 결국 빅뱅 탈퇴, YG 계약 해지, 연예계 은퇴 등의 수순을 밟았습니다. 버닝썬 사건 피의자로 전환된 이후에도 승리는 끊임없는 의혹 등으로 여론의 공분을 샀고 결국 2019년 6월 성매매 처벌법 위반, 업무상 횡령, 증거인멸 교사, 식품위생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 의견이 적용돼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검찰 조사를 거치면서 승리는 두 차례나 영장 실질 심사를 받으며 구속의 기로에 섰지만 법원은 승리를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승리는 지난 1월 30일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현재 승리가 피고인으로 넘겨진 재판에는 승리와 함께 유리홀딩스를 이끌었고 배우 박한별의 남편으로도 잘 알려진 유인석 전 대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승리가 지난 9일 현역 입대를 하게 되면서 승리는 군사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법원은 승리에 관련 혐의를 군사법원으로 이관하게 되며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군사법원 내 재판부가 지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승리가 군인 신분으로 재판에 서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승리가 군 법정에 서게 되는 시점은 기초군사훈련을 마치고 자대 배치를 받은 이후가 될 전망입니다. 혐의도 적지 않은 데다 1심 재판 이후 항소 가능성까지 생각했을 때 승리는 사실상 군 복무 시기에도 재판을 받는 데 시간을 많이 보낼 것으로 보입니다.